조선 왕조에서 가장 파워 엘리트 그룹 단연 공신입니다. 왕조가 어려울 때 또는 나라가 어려울 때 그 어려움을 타개하는데 공을 세운 사람들, 그게 바로 공신입니다. 우리 조선 왕조에서는 태조 때의 개국공신 이래 영조 때 분무공신에 이르기까지 28번의 공신 책봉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책봉된 모든 공신들을 숫자를 세보면 대략 한 900명 됩니다. 바로 그 900명이 사실상 조선왕조를 이끌었다고 보면 과언이 아니겠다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현재 여기에 이 초상화가 있고 그 아래에 공신교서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 경우는 선조 임금 때 임진왜란에 선조 임금이 의주로 피난을 갈 때 그 선조의 피난길을 도운 신하 86명을 호성공신에 책봉을 한 예가 있는데, 바로 이 문서들이 바로 호성공신 이충원 선생이 공신에 책봉된 다음에 받은 공신증명서에 해당하는 교서, 그리고 공신이라면 국가에서 그려주는 초상화 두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 두 자료는 반드시 내외 안팎의 관계를 이루는 그런 자료적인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서의 경우는 현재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고 전주 이씨 완양군 후손가에서 장서각에 기탁한 문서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글씨는 한국의 아주 상징적인 명필이죠. 한석봉의 글씨가 되고, 그 내용은 이충원이라는 분이 선조를 호종하는 과정에서 세운 공로의 내용, 그 공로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특전을 베푼다라는 내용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벼슬을 승진시켜준다. 그 아들과 부인들까지도 직급을 높여준다. 아주 큰 죄가 아니면 죄를 묻지도 않는다. 그리고 중요한 게 경제적인 보상입니다. 금, 은, 그리고 정식의 관복 한 벌은 물론이고 뭘 내리느냐? 바로 임금이 타기 위해서 왕실 마구간에서 기르던 말 한 마리를 또 내립니다. 그 다음에 서울에 있을 때 수행할 비서그룹, 혹 이 사람이 지방에 내려갔을 때 또한 수행할 비서그룹을 또 별도로 내립니다. 가장 결정판이 뭐냐? 토지입니다.
1등 공신에게는 통상 100결의 토지를 내리고 2등은 80결, 3등은 60결 정도의 토지를 내립니다. 그럼 1결이 어느 정도 되느냐? 줄잡아 3000평에서 8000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100결이면 최대치를 잡게 되면 약 한 80만 평의 토지를 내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 경제적인 보상 속에서 공신들은 굉장히 자손대대로 유족한 삶을 누리게 되고, 또 조정에 오면 정치적인 특권 속에서 또 관료로서도 현달할 수 있는 기반이 조성되고, 그 점에서 이 집단을 파워 엘리트 그룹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공신에 한 번만 책봉이 되는 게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두 번 내지 세 번의 연거푸 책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컨대 한명회가 그렇고 신숙주가 그렇습니다. 이분들은 세 번에 걸쳐서 공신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그때마다 특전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파워풀한 최고의 권력가 또 최고의 재산가가 되었다. 그 점에서 이 공신이 갖고 있는 의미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공신이 반드시 착한 사람이냐 그렇지 않는 사람이냐 하는 문제는 별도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직급이 높고 재산이 많다 해서 반드시 반듯하고 올곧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우리가 따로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완양부원군 이충원 선생의 초상화, 또 그분이 공신 때 받았던 교서, 아주 장서각의 명품으로서 관리되고 연구될 것입니다.